중국의 한 요리사가 뱀을 요리하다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 당시에 요리사가 뱀을 요리하기 위해서 몸통과 머리를 분리시켜서 요리를 하고 있었는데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 이십 분이 지나서 그 뱀이 죽은 줄로만 알았는데 갑자기 뱀의 머리가 요리사를 무는 바람에 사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뱀은 머리가 절단되거나 몸이 두, 두 동강이 나도 바로 죽는 것이 아니라 어, 일정한 시간 동안 살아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숨이 다하는 그때에도 반사신경이 남아있기 때문에 무려 한 시간 동안이나 그렇게 움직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뱀의 목숨이 참 끈질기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사탄의 상황이 이 뱀과 비슷한 상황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하신 말씀이 있죠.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음으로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했겠지만 오히려 그 십자가 사건은 뱀의 머리가 밟아 깨어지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죽음과 죄의 세력을 이기셨고 마침내 사탄의 머리를 밟아 깨뜨리신 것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승패는 이미 판가름이 났습니다. 예수님의 대승입니다. 그리고 사탄의 머리는 완전히 깨어졌습니다. 그런데 머리가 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사탄에게 숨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그 시간 동안 가지고 있는 온갖 몸부림으로 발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한 사람에서 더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고 한 성도라도 더 공격하려고 하고 그렇게 온갖 힘을 쓰고 있습니다. 큰 전쟁은 이미 승패가 판가름이 났지만 여기저기서 국지전이, 전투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영적인 전투가 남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전투가 어떤 육체적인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전투라는 것입니다. 권투를 하듯이 주먹에 힘을 힘껏 주고 휘두르고 때리는 그런 싸움이 아닙니다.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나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영적인 전투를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무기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고, 또 이 무기와 함께 더불어서 정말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사도 바울이 이 하나님의 무기를 말하면서 전신갑주를 설명하는데 그 당시에 최강의 군대였던 로마 군대를 비유로 들어서 설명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로마 군인 하면 어떻습니까?
팍스 로마나, 로마가 가져온 평화라는 말이 있듯이 그 당시에 로마 제국은 다른 나라가 도저히 넘볼 수 없는 최강의 제국이었고 그 로마 제국의 최강의 군대가 바로 로마 군대입니다. 이 로마 군대가 가지고 있는 이 완전 무장을 한 모습을 사도 바울이 본을 뜨면서 이러하게 무장을 하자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로마 군인의 묘사를 했을 때 이, 이 완전 무장이 얼마나 우리를 튼튼하게 하고 안전하게 하고 싸우게 할 힘이 되는지를 그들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그 전신갑주를 한번 살펴보기 원하는데 총 여섯 가지입니다. 먼저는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허리띠가 어떤 기능입니까? 허리띠는 우리 허리를 딱 받쳐주고 또 옷이 흔들리지 않도록 꽉 잡아주고 또 어 이제 상체가 있고 하체가 있는데 그 다리 부분을 보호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허리띠입니다. 그 당시에 허리띠가 이제 벨트만이 아니라 그 밑에까지 달려있는 것을 다 포함하고 있는데 이렇게 허리띠로 허리를 동여매고 굳건히 서 있는 것처럼 진리로 꽉 붙들려 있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의의 호심경이 있습니다. 호심경은 바로 가슴막이를 말하고 있는데 로마 군인들은 가슴과 앞쪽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죽과 금속으로 만든 호심경, 가슴막이를 붙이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우리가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영적인 삶을 우리가 보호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바로 이 호심경인데 바로 의입니다. 의의 호심경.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옷을 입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는 어떻습니까? 아무리 착하다, 아무리 선하다 그렇게 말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 우리가 만들어낸 더러운 옷과 같은 그런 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의로 가슴막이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그 의로 자신을 보호하라는 것이 바로 의의 호심경입니다. 셋째로 평안의 복음의 신이 있습니다. 평안의 복음의 이 신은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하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 근본적으로 먼저 나 자신이 복음이 어떤 것인지를 잘 이해하고 그 복음 위에 굳건히 서 있는 것을 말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전신갑주, 전신갑주의 전체적인 흐름과 묘사는 어떤 군인이 완전 군장을 하고 싸울 준비를 해서 굳건히 서 있는 모습, 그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흐름으로 볼 때 이 복음의 신은 복음을 전한 준비도 되겠지만은 먼저 내가 복음을 바르게 깨닫고 그 복음의 토대 위에 굳건히 서 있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방패가 있습니다. 당시 로마 군인들이, 여러분 이 방패 잘 보십니까? 로마 군인들이 전쟁에 참여할 때 가지고 있는, 사용하는 이 방패는 거의 사람을 다 가릴 정도의 엄청나게 큰 방패입니다. 가로는 약 팔십 센티미터, 세로는 약 백이십 센티미터. 이 그림만 봐도 몸을 다 가릴 정도의 방패. 그러니까 이제 이런 로마 군인들이 겹겹이 옆으로도 서고 뒤로도 서는데, 먼저 일렬에 있는 사람이 딱 무릎을 꿇고 방패로 앞을 딱 가립니다. 그럼 그 뒤에 있는 사람이 바로 그 뒤에서 방패로 위를 막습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바로 벽처럼 방패벽이 쌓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공격하고 있는 여러 공격들 앞에서 믿음의 방패를 갖추고 방어를 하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불화살을, 쏘-, 불화살을 쏘아댑니다. 핍박, 박해, 거짓말, 두려움, 의심, 분노, 온갖 유혹과 시험으로 우리 성도를 넘어뜨리게 지금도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의 방패입니다. 무엇을 믿어야 됩니까? 무엇에 대한 믿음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나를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 나의 구원자시다. 말씀에 기록된 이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방패를 삼아서 그렇게 전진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방패가 있을 때 우린 사탄의 모든 공격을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구원의 투구가 있습니다. 이 구원의 투구는 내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죄에서 해방되었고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졌다고 하는 이 구원에 대한 확신, 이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것이 바로 구원의 투구입니다. 구원의 투구를 쓴 사람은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좌절하게 하고 우리의 고개를 떨구게 만드는 이 사탄의 공격과 유혹 앞에도 우리는 평안과 확신 가운데 설 수가 있습니다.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전신갑주가 있습니다. 진리의 허리띠, 복음의 신, 의의 호심경, 그 다음에 방패, 그 다음에 투구, 이렇게 있는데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무기는 단순히 방어 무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도 구원의 투구도 방패도 다 방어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격 무기를 주셨는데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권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실 때 그 시험을 물리치실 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물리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과 그 모든 말씀을 이루심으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생명력이 있고 예리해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와 그 모든 것을 간파하고 찔러 쪼개기까지 합니다.
불신자가 말씀을 만나면 그 죽어있던 영혼이 살아나게 되고, 신자가 말씀을 만나면 사탄의 유혹과 공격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역사할 때마다 사탄의 왕국은 점점 힘을 잃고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 무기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전신갑주 총 여섯 가지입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전신갑주로 무장하면 우린 사탄과 영적인 싸움에서 싸우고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정말로 강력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당시에 최강 군대였던 로마 군대의 무장을 묘사할 만큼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강력한 하나님의 무기입니다. 그런데 이 전신갑주만큼이나 중요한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 함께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전신갑주는 정말로 강력한 무기가 분명한데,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전신갑주를 가지고도, 가지고도 전투에서 패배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때겠습니까? 기도하지 않고 우리가 영적인 잠을 자고 있을 때입니다. 조금 전에 로마 군대 얘기를 했습니다. 로마 군대 얼마나 강력한 군대입니까? 정말 넘볼 수 없는 그런 강력한 군대이지만 만약에 그 군대가 아무리 강력하다 한들 잠을 자고 있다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없을 것입니다. 무기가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주신 무기가 너무나 강력하고 너무나 그런 힘이 있는 무기인데 우리의 영적인 잠을 자고 있다면 이 무기를 사용하지도 못하고 전투에서 패배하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신 갑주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이 특별 새벽 기도를 진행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후에 있을 부흥 주간을 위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이 일에 기도가 너무너무나 필요하고, 나 자신이 준비된데도 기도가 필요하고, 다른 사람의 영혼의 그 마음의 문이 열리고 또 환경의 문이 열려서 그 발걸음을 교회로 옮기는데도 기도가 너무너무 필요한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 기도하라고 말합니까?
나로 전도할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 전도하는데 기도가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 이후에도 부흥주간을 지나고 있는데 이 부흥주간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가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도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도 우리가 준비하고 계획하는 그 모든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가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고, 기도가 있을 때 구원의 기쁨과 은혜 가운데 생활할 수가 있고, 기도가 있을 때 말씀이 삶으로 이루어지는 은혜를 누릴 뿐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주께로 인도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전신갑주를 입고 힘을 발휘하려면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재 사탄은 십자가에서 머리가 깨어졌지만 남아있는 동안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남아있는 영적인 전투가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있는 그런 영적인 전투 혹은 내가 느끼고 있는 그런 공격은 없으십니까? 내가 누군가가 누군가를 지나치게 미워하거나 분노하고 있는 일은 없으십니까? 마음이 지나치게 높아져 있거나 지나치게 낙심하거나 죄책감에 빠져 있긴, 있진 않으십니까? 별일이 아닌데, 이거 정말 별일 아니었는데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불화가 생겨서 서로 고개를 돌리고 있는 그런 것은 지금 없습니까? 그 배후에 성도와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배후에 사탄의 공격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을 합시다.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두르고 하나님이 주신 의로 우리의 가슴과 앞을 보호하고 복음으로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쓸고 하나님의 공격 말씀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기도함으로 또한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기도로 깨어있을 때 우리 개인적으로 승리할 뿐만 아니라 이 부흥주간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의 기쁨을 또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